네, 안녕하십니까. 레트로왕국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, 어, 슈퍼패미콤판 아랑전설 스페셜하고요, 네오지오판 아랑전설 스페셜입니다. 어, 이 네오지오판은요, 에스엔케이에서 구십삼 년도에 출시를 해줬습니다. 그래서 구십삼 년도에 출시를 하고 저희가 오락실 가서 열심히 즐기고 있는 동안 이 타카라라는 회사에서 구십사 년도에 다운 이식을 해가지고 슈퍼패미콤 버전으로 출시를 해 주었습니다. 어릴 때 생각을 해보면 저희는, 어, 네오지오라는 게임기 자체를 사기가 매우 힘들지 않았을까. 아, 저는, 어, 이거는 뭐 이런 게임기가 있는 자체를 몰랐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이런 게임기가 있다는 얘기를 듣고 이 게임이 엄청나게 비싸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, 되었었고, 그리고 이 슈퍼패미콤 버전 같은 경우는 그래도 우리가 용돈으로 살 수는 없었고, 어, 그래도 세뱃돈 받으면, 어, 이 정도 게임은 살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이 슈퍼패미콤 같은 경우는 이 게임기 자체는 거의 한 뭐 세뱃돈에 플러스 부모님한테 쫄라서 살 수 있는 수준인 것 같고요. 얘는 뭐 그 정도 수준이 아니었었던 가격이었기 때문에, 어 뭐 아무튼 이 두 게임을 좀 비교하는 것 자체가 약간 좀 무리가 있지만, 그래도 한번 어떤 차이가 있고 어떤 부분이 좀 차이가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먼저 슈퍼패미콤판 버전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타카라라는 로고가 나오고요. 음, 뭔지 모르게 약간 좀 투박하네요. 테리 보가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적은 김갑환으로 해보겠습니다. 약간 로딩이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.
아, 이게 기술이 잘 안 먹는다. 어, 항상 모든 걸 말, 어, 모든 상황을 봤을 때 제가 잘 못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기술이 잘 안 먹힙니다. 확실히. 라이징 태클도 안 먹, 안 되고요. 어, 좀 장풍하고 이거, 이거 이, 기 모아서 나가는 거, 이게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는데, 어, 이거, 이거, 이거는 좀 잘 되는데, 파워웨이브는 되는데, 어, 이거 한 바퀴 도는 거 있잖아요. 테리보가드 기술 중에. 이게 잘 안 되네요. 예, 거의 안 된다. 음, 싸우는 장소는 아마도 남대문인 것 같고, 저 뒤에 빌딩은 삼성생명, 삼성생명 빌딩인 것 같습니다. 네, 저 캐릭터는 약간 좀 중, 중국에, 중국에 있는 저기 누구냐, 홍금보 느낌이 좀 있네요. 아, 네, 기술이 잘 안 먹습니다. 라이징 태클, 라이징 태클인가? 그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안 되네요. 네, 슈퍼패미콤판은 여기까지 해보고요. 다음은 네오지오판으로 해보겠습니다. 네, 그럼 이번에는 한번 네오지오판으로 해보겠습니다.
아, 이거 이번에 새로, 새로 구, 구매한 겁니다. <laughs> 어, 예. 확실히 슈퍼패미콤판에 비해서 뭔가 좀 느낌이 좀 더 부드러운 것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처음 시작할 때 오프닝 보시면 캐릭터들 하나하나 조금씩 그런, 어, 움직임도 좀 보이고 좀 더 많이 좋네요. 예. 저런, 저런 효과, 약, 약간의 오프닝? 예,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이런, 이런 버전도 좀 이렇게 좀 있네요. 엠브이에스 한번 해볼까요? 엠브이에스는 뭔지 모르겠는데. 이번에도 테리 보가드와 김갑환 대결을 해보겠습니다. 어우, 네, 확실히 기술도 잘 먹고요. 어, 라이징 태클도 잘 들어가고요. 근데 이게 게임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저런 효과도 있지 않습니까? 일본 애들이 우리나라를 어떻게 생각했는지 오토바이가 저렇게 다니는, 서울 중심에서 오토바이만 다니게 이렇게 해놨네요. <laughs> 이게 보면은 네오지오가 약간 우리나라를 약간 좀 캐릭터들 보면은 김갑환 빼고는 약간 좀 한국, 이게 한국인 캐릭터가 맞나 싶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장거한도 그렇고 최번개도 그렇고 그런 캐릭터가 우리나라에, 우리나라 캐릭터에 맞는 건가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, 예. 다시 해보겠습니다. 너무 어려워가지고. <laughs> 다시 해보겠습니다. 너무 어려워서 그냥 하드 버전으로 해보겠습니다. 테리 보가드, 김갑환. 어, 엄청, 엄청나네. 어우, 하드 버전도 어렵네요. <laughs> 회충, 회충, 회충? 어, 필살기까지. 아, 예. 한 두 게임 비교는 여기까지 하게 하는 걸로 하고요. 일단 확실히, 예, 네오지오가 훨씬 더 부드럽고, 그리고 사운드도 꽉 차 있고요. 그리고 약간 그림체도 좀 더 부드럽고 좀 확실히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이건 당연한 결과였지만 그래도 역시나 해보니 그런 차이가 있네요. 뭐, 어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, 제가 이번에 이, 이 아랑전설 스페셜하고요, 아랑전설 투를 새로 구하게 됐습니다. 저번에 말씀드렸지만은, 자, 구십, 그, 더킹 구십사, 그리고 구십칠, 구십팔 버전 이렇게 세 개밖에 없었는데, 요번에 한번 새로 또 두 개를 더 샀습니다. 영입, 영입하게 됐고, 어, 이게, 이게 보시면 이게 다 깨져 있어요. 이게 다 오래된 좀 흔적이 보이는 것 같고, 오래돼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저렴하게 잘 구해, 구하게 돼가지고 나름 만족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오늘은 근무를 하고 왔거든요. 당직 근무를 쓰고 왔는데, 퇴근하면서 차 안에서, 차 안에서 영-, 제작을 할 때 어떤 말을 할까 고민을 많이 하고 왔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많이 버벅대네요. 음, 좀 더 차에서 연습 좀 하고 했어야 되는데 생각만 해가지고 좀 그런 것 같고, 어, 아무튼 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그럼 시간이 많이 늦어가지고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